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익인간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더운데 어떻게 지내세요?
아우, 너무 더워요. 잠도 못 자고, 아, 열대야가 보니까 집에 온도를 체크를 해보니까 삼십이 도, 삼십삼 도가 나오더라고요.
아, 죽을 것 같죠? 네. 네네. 아, 에어컨, 에어컨 안 트세요?
너무 더워요. 아, 우리는 에어컨 안 틉니다.
네.
네. 우리는 피서로 도서관이나 저기 그 박물관 그런 데로 갑니다.
음. 아, 네. 이렇게 저희는 강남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는, 네, 비즈니스 호트 역할을 하고 있는 김창섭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강남 서초 사무실을 중개하고 있는 현대부동산의 정기복 부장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할 말이 없죠. 제가 막 이상하게 얘기하니까.
아, 괜찮습니다.
이해하실 거예요. 날씨가 더우니까.
아, 예, 이해합니다.
네. 저희, 저희 아시죠? 방송 컨셉이 바뀐 거.
네.
네.
바로 이제 잡담 안 하고 바로 매물로 보고, 네.
바로 이, 바로 이제 매물 소개 들어가죠. 네. 음, 저희 첫 번째 매물 오삼공오 매물이네요.
네. 네. 매물은 오삼공오고요. 면적은 한 삼백사 제곱미터로 약 한 구십이 평 정도 되고요.
음. 오, 커요. 음.
위치는 강남구, 어, 삼성동인데, 네, 삼성동이고요.
아, 삼성동인가요? 아, 네. 네.
주차는 한 두 대 정도 가능하고, 어, 강, 저기 구호선 삼성중앙역에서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있고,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어, 네, 그런 사무실입니다.
음. 네네. 음. 네.
네.
네. 여기에, 아이고.
네.
여기에 표기된 삼성동인데 신사동이라고 제가 잘못 표기해드렸어요.
네, 삼성동이고요.
네, 그거는, 네, 그거는 삼성동이라고 인지하시고, 이 밑에, 밑에 삼성중앙역이라고 또 써놓긴 했네, 또.
네. 네. 네네, 삼성중앙역 도보 오 분 거리.
네.
네, 이렇게
음, 삼성역인 건 맞네요.
아, 삼성역이 아니라 삼성중앙역.
아, 삼성중앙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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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동에 있고, 네, 여기는 육 층 건물이고요.
그죠? 네. 삼성동에 있답니다. 네. 매물 보실까요? 네.
어, 유-, 어, 칠 층 건물에 육 층으로 되어 있고요.
음.
여기는 이제 한 층 전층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현관 입구에 딱 들어오면은 인포메이션이라든가 이게 좀 잘 되어 있고, 여기 건물 특색이, 어, 각 층마다 열쇠가 있어요.
네. 음. 아!
엘리베이터 열쇠가 있어서 이걸 관리소장님이 열쇠를 안, 안 열어주면 못 들어갑니다.
어. 못 돌아가. 대박.
네, 그래서 육 층 같은 경우도 공실이어도 항상 관리소장님을 통해서 문을 열고 엘리베이터 그, 어, 육 층에 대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아. 음. 아, 보안이 되게 철저하겠네.
네, 그래서 아니, 소장님 제가 그랬어요. 소장님 제가 그냥 가서 잘 보고 나오겠습니다 했더니 자기가 가야 된대요.
<laughs> 아.
왜냐면은 자기가 문을 저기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특이하네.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 보다 보니까는 각 층마다 열쇠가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음.
돼 있어가지고, 어, 직접 열쇠로 열어줘야 돼요.
네네. 음. 요거 거의 백 평 가까이 되는 매물이기 때문에 엄청 넓어요.
네, 네. 네, 굉장히 넓고요.
네네.
여기가 이제 건물주분이 직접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놔서 세입자분들이 그냥 이런 집기라든지 이런 것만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룸이 이제 크고 작은 룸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한 크, 큰 룸이 하나, 둘 개 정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작은 룸이 한 세 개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탕비실 있고, 테라스 있고, 그리고 이제 남녀 화장실 분리되어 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음, 네네. 음, 엄청나게 넓어요.
네. 네. 이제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저 중간에 보시면 폴딩 도어 있지 않습니까?
공간도 많고. 네네.
저기를 이제, 어, 사무실로 공간을 사용, 사용할 수 있고, 저렇게 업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이제 또 다른 업무 공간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를, 어, 이제 여러 이제 부서가 많은 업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렇죠.
그런 업체들이 왔을 때 여기에 한 두 개 부서만 딱 들어와서, 어, 분리돼서 그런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다 되어 있고, 이런 집기 같은 경우도 필요하시면은 사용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시면 뭐 철수 시켜 달라고 하면은 다 철수가 가능하니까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와,
이제 여기는 이제 현관 입구가 인포메이션 자리가 꼭 한쪽으로 돼 있는데 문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인포메이션 자리죠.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아, 한쪽으로 해서 뻥 뚫려요.
문이 두 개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이제 화장실이네.
네. 여기는 여자 화장실은 이제 고급스럽게 있죠.
오, 오, 사진 찍는 포인트네. 저기 지난번에 뭐라고 했더라?
네.
기억이 안 나.
아, 그러게요.
파우더, 파우더, 어,
파우더 룸, 파우더. 네. 여기는 이제 남자 화장실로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아, 뭐, 누가 봐도 알겠죠?
네. <laughs> 이제 이게 화장실도 깨끗하고 좀, 여기는 이제 샤워실.
음. 이거 또 뭐야?
직원분들 이십사 시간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거기서 이제 샤워할 수 있고 이제 휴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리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제 탕비 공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넓어요.
음, 네네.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제 싱크대라든지 이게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오, 대박.
네.
있을 게 다 있네.
네.
백 평이니까.
여기는 백 평이니까.
일단 다 찍었어요. 음, 네.
네. 관리소장님이 얘기하신 거고. 또 이제 내부가 보시면은 굉장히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천장 보시면 노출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이제 여기를 상담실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개인 작업실 공간, 그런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고, 또 옆에 또 유리 칸막이로 이렇게 좀 두 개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잘 같이 맞죠. 음, 음. 아, 음, 좋네요.
네, 그래서 여기를 개인 작업실로 사용하시면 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임원분들이 쓰시면 맞지 뭐 개인이 쓰실 작업 공간은 이런 건 의미고 책상 이런 거는 또 미리 배치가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전 세입자분들이 이렇게 배치를 해놔서 이거를 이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필요 없으시면은 건물 측에서 이제 철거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용도에 맞게끔 저 배-, 가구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이것만 해도 몇백이에요.
아, 그럼요.
뭐, 뭐, 뭐하러 책상을 또 사요. 이 땅인데.
근데 기존에 있는 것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 기존에 있는 것도 있으시면 이제 갖고 오시면 되는데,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소회의실, 소회의실로 돼 있어서 이제 여기는 임원진들만 모여서 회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음. 아, 예. 음.
대표님하고 임원진들만 해서 딱 업무 볼, 회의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돼 있어서 참 아담, 아담하고 좀 럭셔리하게 좀 인테리어가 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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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네요.
여기 보시면은.
그렇네요.
네. 그래서 여기가 아, 예.
우리 경비 아저씨잖아요. 네, 아, 관리소장.
관리소장님. 관리소장님 꼭 필수입니다. 필수. 여기는 이제 대표심, 대표님실.
아, 여기 대회, 아, 대표님 방.
예, 대표님 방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예전 세입자들 이런 테이블로 둬가지고 회의실 공간으로 좀 사용했었는데, 이전, 이 세입자 말고 전 세입자 같은 경우는 여기를 대표님실로 사용하셔서 손님들이 왔을 때 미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사용할 수도 있고, 좀 이렇게 보면은 인테리어가 좀 독특하게 좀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어, 음, 네네네. 그러, 그러게요.
네, 천장에도 노출 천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네, 그렇게 돼 있어서 대표님실 따로 두고, 뭐 임원실하고, 뭐 회의실, 회의실도 작은 회의실, 큰 회의실, 그것도 업무 공간도 큰 업무 공간, 작은 업무 공간, 이렇게 좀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뭐 다양한 업체들이, 이제 직원 많은 업체들이 입주를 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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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음, 네, 에, 에. 아니, 뭐, 백 평이면 뭘 못하겠어요.
예, 꼭 여기 보시면 꼭 병원 같지 않습니까?
어, 뭐 그런 느낌이 나요.
예, 딱 병원 같은 그런 느낌인데, 주인분한테 물어, 이제 건물, 여기 관리소장님한테 물어봤더니 병원이 사용했던 게 아니라 주인분이 직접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놔서 이, 이 상태로 쓰시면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음, 음.
네.
아우, 요, 요, 요거 저희 첫 번째부터 백 평 가까이 되는 큰 매물을 보셨는데, 공간이 되게 넓었기 때문에 뭐 업무 공간 따로 있고, 뭐 공간 분리된 거 따로 있고, 뭐 이렇게 해도 넓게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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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많은 직원분들이 입주해서 사용하시면 딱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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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죠.
네. 비싸죠.
음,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지금 동영상으로는 없, 없는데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음. 아,
테라스 공간은 이제 동영상 촬영 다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저쪽에 테라스 공간이 있다고 관리소장님이 얘기해 주셔서, 거기는 이제 블로그에 보시면, 이쪽 블로그, 이쪽 블로그에 보시면, 예, 거기에 이제 사진으로 해서 이제 짤막하게 좀 이렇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블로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사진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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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네. 블로그를 꼭 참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테라스가 궁금하시다면.
네.
네. 지금 저희 그 첫 번째 매물, 그 백 평 가까이 되는 삼성동에 있는 매물 보셨고요.
음. 네. 네. 네.
어,
요쪽에, 요쪽에 보시면은 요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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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네. 네. 네. 이쪽, 이쪽, 이쪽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삼성동, 신사동이 아니라 신, 네, 삼성동, 네, 삼성중앙역 근방에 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음, 삼성, 네, 삼, 신사동이 아니라 삼성동. 삼성동 역세권. 네. 아이고, 네.
네.
전화가 왔네요.
네.
네, 방송 중에.
<laughs>
네. 뭐 추가적으로 뭐 얘기해 주실 부분 있을까요?
일단은 지하에 주차를 한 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여기가 건물 외관도 좀 독특하게 돼 있어서 다른 일반 주변에 있는 건물도 보면은 그냥 직사각형으로 해서 뭐, 뭐 빨간 벽돌이라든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해서 이제 그래 딱 돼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좀 독특하게 좀 돼 있어요.
음. 네네. 음, 음, 건물 자체가.
예, 건물 자체가 좀 독특하게 돼 있어서, 아, 그거는 아니고요.
음, 아, 제가 아는 건물인가? 아무튼, 네네네네.
네. <laughs> 한번 아는 건물 나왔다고 해서 그냥 계속.
<laughs> 네네. 아, 아는 건물 나올 것 같아서요.
아, 그러세요?
네네네.
아, 네.
저희 그 항상 요런 매물 영상 보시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플러스 여기 있는 전화번호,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어, 어, 강남 쪽에 있는 모든 매물에 대한 컨설팅을 저희 부장님께서 어, 해주실 겁니다.
네. 네, 좋아요, 구독. 네. 네, 여기 전화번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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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제가 설명도 해드리고, 옆에 저기 블로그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또 다양한 매물들이 많이 좀 이렇게 있으니까 자료가 한 오륙백 개 정도 있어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있으니까는 또 보시고서 원하는 컨셉에 맞는 게 있으면 전화 주시면 제가 거기 또 상담해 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미 전화가 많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네. 네, 전화 좀 많이 왔고요.
네.
최초로 또 동영상 보고 전화 온 손님들 계셔서 일단은 그분한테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네.
또 저희 기존 고객분들도 보시면은 이게 홍익인간 티비 많이 보신다고 하시니까 좀 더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네. 네, 전화번호와 블로그 많이 봐주시고 저희 홍익인간 티비에 좋아요, 구독, 네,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네. 좋아요, 구독. 네. 홍익인간 티비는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에 있다는 거 또 말씀드리고, M군, M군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M, M, M. 네, 네, 이렇게 유튜브를 일단 많이 보세요.
네.
유튜버가 기본입니다.
<laughs> 유튜브는 항상 보시니까, 네, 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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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첫 번째 매물 잘 봤고요. 저희 두 번째, 세 번째 매물도 바로 네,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진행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